늦은 지역은 오늘 새벽까지 개표가 진행되면서 대구 경북의 당선인도 모두 확정이 됐습니다.
어려운 경쟁을 뚫고 당선의 영광을 안은 대구 경북 당선인들의 소감과 앞으로의 각오를 들어보겠습니다.
우리 대구 시민들의 그 뜻이 어디에 있는가 겸허히 받아들이고 또 우리 후보자들이 약속했던 5대 공약 지킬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선거 초반에 우리 시민들의 마음이 많이 흔들리고 또 시민들의 마음이 많이 상해셨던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들이 겸허히 좀 이렇게 받아들여서 앞으로 대구 민심을 어떤 수렴해서 국정에 반영하는 그런 노력들이 있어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4년 동안 제가 유권자분들께 약속드린 여러 가지 사항이 제대로 완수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는 것이 우리 유권자분들께 조금이나마 기대에 부응하는 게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제대로 일하는 국회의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대구 지역에 여러 가지 현안들이 많이 있는데 현안들뿐만 아니고 나라가 온전하게 바로 서는데도 혼신의 열정을 다해서 열심히 일할 각오입니다.
지금 누구를 지지하고 지지하지 않고 이제 그 시기는 지났습니다. 우리 달성 군민 모두가 하나 되어 오직 남은 것은 달성군의 발전과 그리고 우리 지역 국민의 행복 정진이라는 숙제만 남아 있습니다. 그 길을 향해서 우리 함께 함께 똘똘 뭉쳐서 하나가 되어 함께 전진합시다.
우리 중랑구 지역 유권자들께서 지역 개발과 일하는 국회 만들라고 하는 준엄한 명령을 저한테 내렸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 두 가지 명제를 위해서 제가 할 수 있는 모든 일을 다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박근혜 정부 정말 성공을 해야 됩니다. 대한민국의 성공을 염원하는 이런 많은 국민들께서 또 주민들께서 시민들께서 저에게 주어진 이러한 바람이 제가 수행해야 될 참 이 시대의 소명이라고 생각을 하고 저는 진력을 다할 것임을 다시 한번 다짐을 합니다.
존경하는 시민 여러분, 성원에 힘입어 삼선에 성공했습니다. 삼선 중진의 힘으로 대한민국을 바꾸겠습니다. 정치판을 완전히 바꿔야 합니다. 김천 발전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은혜 잊지 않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처음 도전했는데도 불구하고 구미 시민들이 많이 지원해 준 데서 깊이 감사드립니다. 지금 하나된 구미를 제가 만들려고 합니다. 저에 대해서 지지해 준 분은 물론 저에게 또 비판하는 분들 합해서 힘을 합쳐서 구미가 처한 여러 가지 경제 정치적 여러 가지 그 희망들을 만들어 가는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구미시가 경제가 어려운데 이런 부분에 적극적으로 나서가지고 구미 5공단이라든지 다른 여타 부분이라도 최선을 다해서 구미 시민들이 다시 재도약하는데 든든한 버팀목 역할을 한번 하고 싶은 욕망 강합니다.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앞으로 박근혜 정부의 성공적인 완수를 기하고 우리 경상북도 대구 더 발전할 수 있도록 힘있는 재선 의원 국회의원으로서 활동하겠습니다.